안녕하세요. 오늘은 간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의학계에서는 간암 치료에 있어 혁신적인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면역치료제와 표적치료제의 결합으로 생존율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간암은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어 침묵의 암이라고도 불립니다. 하지만 정기적인 검진으로 조기 발견이 가능합니다. 최신 영상진단 기술의 발달로 1cm 미만의 작은 종양도 발견할 수 있게 되었죠. 특히 B형, C형 간염 바이러스 보균자, 간경변증 환자, 그리고 과다한 음주자는 정기검진이 필수입니다. 최근에는 AI 기술을 활용한 진단 시스템도 도입되어 진단의 정확도가 더욱 높아졌습니다. 건강한 생활습관과 정기검진만으로도 간암 예방과 조기 발견이 가능합니다. 술자리를 줄이고 균형 잡힌 식단으로 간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